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의롭게 되고자 하는 모든 시도와 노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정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신 그 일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되어졌지 너의 노력 때문에 의롭게 되어진 것이 아니다. 근데 이 절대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재밌게도 또 행위를 강조합니다. 사도 바울이 한편에서는 의롭다 하는 것을 얻는데 행위 중요하지 않다고 계속 이야기를 해요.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, 불가능하다, 이걸 계속 강조하는데 또 다른 한 곳에서는 그러나 그리스도인에 합당하게 그 은혜를 받은 자답게 생활하라. 그래서 이거 하지 말고 저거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저렇게 하지 말고라고 또 한편에서는 행위를 또 강조하게 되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은혜 입은 자의 이후의 삶은 나로서는 절대 이룰 수 없었던 그 의를 얻게 됐잖아요. 자격이 없는데 얻게 되어진 거잖아요. 그 삶을 살았고 그 삶이 가능한 생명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의를 얻는 건 너의 노력으로 안 됐는데 그 의를 얻었으니까 얻은 자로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행위는 중요하다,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